네, JoblemanTV의 잡을맨입니다. 5월 26일 오전 1시 11분입니다. 네, 오랜만이죠? 제가 아주 간만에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간만에 해봤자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제가 영상을 사실은 한 못해도 이틀에 한 번씩은 좀 찍으려고 하는데, 앞으로는 좀 그렇게 해볼게요. 최대한 매일 아니면 못해도 이틀에 한 번씩은 영상을 올리고 좀 더 유의미하게 그리고 많이 관심 갖고 계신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채널은 주식에 대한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향후에 주가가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과 의견을 공유하고 의견을 나누는 그런 채널입니다. 기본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는 거래량이 가격에 미친 메커니즘, 그리고 보조자료는 stochastic, RSI, MACD, 그리고 엘리어트파동을 기본으로 해서 기술적 분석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 오늘은 두산중공업, 한국전력, 동국제강 이 세 개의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두산중공업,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좀 인기가 많은 종목인 것 같고, 동국제강은 댓글로 요청 남겨주신 분이 계셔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간단히 한번 볼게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연봉으로 보면 한번 이렇게 시세를 줬었죠. 이렇게 한번 줬다가 지금 거의 한 2007년? 7년부터 해가지고 계속 하락을 했네요. 10년 넘게 하락을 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여러 이슈가 있죠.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그래서 여기서부터 계속 하락을 해왔고, 근데 이제 주목할 만한 점은 사실은 이제 요새 2000년대 뭐 이래 한번 시세를 한번 줬었죠. 그 이후로 계속 이제 하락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쪽에 거래량 굉장히 많이 몰려 있죠. 거래량 굉장히 몰려 있으면서 이 당시에 했던 이런 저점들과 비슷한 시점에서 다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고 있는 모양새예요. 그래서 좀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N자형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도 있겠다. 그러면은 한 15만원, 한 10배 정도. 근데 사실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가기에도 지금 한 2004년에서 2009년이니까 2008년? 8년이니까 4년 정도 걸렸죠. 한 몇 년 동안, 향후 몇 년 동안 해서 쭉 가서 이 정도까지는 기대해 볼 수도 있겠다. 정도는 월봉으로 보면 이제 그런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더 이제 미시적으로 봐야겠죠. 일봉으로.
네, 일봉으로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거래량이 이제 최근에 이제 몰려 있었던 이런 시점이 되겠는데, 이거는 좀 엘리어트파동으로 해석한다기보다는 거래량을 일단 1차적으로 봐볼게요. 그래서 거래량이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이런 거래량들, 이런 거래량들, 이런 거래량들이 좀 의미 있겠죠. 이렇게 이쪽도 붙어 있으니까 이 정도 관점에서 한번 보면 얘는 좀 빼놓고 그냥 거래량 높은 데 위주로 한번 봐볼게요. 봐보면 요 라인의 한 양봉에 뭐 시가 정도, 고가 정도, 종가 정도 보고, 그다음에 이쪽 이쪽 두 개가 이제 의미가 있겠죠. 의미가 있는데 이제 요 라인이긴 한데 요 라인의 시가랑 거의 비슷하니까 요 라인 한번 당겨 볼게요. 어차피 이제 요 위에서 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 시점의 거래량은 요 정도, 이 양봉, 이 장대 양봉이 한 거의 상한가를 갔다 26%까지 갔던 이 양봉의 거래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가, 이 양봉의 종가 정도, 거의 이 정도가 가장 유의미한 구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보시면 이제 몰려있던 구간대 거래량을 고려를 해보면 요때가 한 요 정도인데, 요 정도는 최고가, 고가 기준 이제 이 정도라고 맞게 이 정도 라인이라고 이제 한번 보고, 요 라인이 양봉의 시가 정도 되겠죠. 여기가 양봉의 종가 정도 되고, 그다음에 요 라인이 양봉의 시가 정도 되고, 그다음에 요 라인이 또 양봉의 종가 정도 되고. 그러니까 보통 일봉으로 봤을 때는 동시호가 때문에 시가 혹은 종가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제 종가나 시가 위주로 한번 거래량을 해석을 하는 게 도움이 돼요. 실질적으로 이때까지 좀 더 면밀하게 보려면 이 당시에도 돌아가서 거기서 이제 5분봉, 15분봉까지 볼 필요도 있긴 한데, 일단 간단히 보면 이제 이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요 라인 하면서 이제 뚫었죠. 뚫고 지지받고 여기서 뚫고, 뚫지 못했죠. 뚫지 못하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완벽하게 뚫어서 이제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지지받지 못한 게 내려간 거예요. 여기서 이제 그러면 박스권 요 라인, 요 라인 사이에서 좀 지지를 받겠죠. 지지와 저항을 받겠죠. 그래서 이제 현재까지 보면 이런 모양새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좀 넓게 보면 아까 잠깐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어쨌든 뚫고 올라가서 지지받고 한번 뚫었는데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온전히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제 여기서 떨어져 내려온 거죠. 근데 여기서는 지지를 한번 받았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가 이제 저항선이 되겠죠. 그런 상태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좀 면밀하게 엘리어트 파동을 1파, 2파 이렇게 따지기 전에 그거에 앞서서 일단 요 한 번의 저점이 요 정도까지 깨버렸죠. 그러니까 이게 뭐 예를 들면 5파까지 끝난 다음에 여기가 해야지 이 정도가 어느 정도 이 저점을 깬 게 해석이 되잖아요. 이렇게 갔다가 예를 들면 귀류법 형태로 간단하게 해석을 한 거예요. 얘가 이제 요런 저점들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얘는 뭐 요 한 번 상승하고 저점 내려갔던 여기를 4파, 5파 하고 여기서 ABC로 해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제가 좀 더 면밀하게 카운팅을 해서 말씀드린다기보다는 관념적으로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가 1파, 2파, 3파가 되겠죠. 만약에 제대로 되려면 저점이 지지가 받는다면 그런 관점을 일단 보시고요. 얘는 이제 엘리어트 파동보다는 거래량 관점을 보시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엘리어트 파동상으로 세밀한 분석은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기 평선이라고 하는 241선을 어느 정도 지지를 받으면서 여기서 한번 두 번 지지 받으면서 올라가는 모양새고, 그래서 요 라인대를 확실히 밑에 이제 지지 라인대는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거고, 여기서 이제 저항 라인대에서 한번 여기 터치를 했죠. 하고 다시 두드려 받고 내려왔는데 다시 한번 저항 라인을 뚫으려고 지금 시도 중인 것 같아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요 부근대가 되게 중요해 보이죠. 요 부근대 중요해 보이고, 여기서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실려야지 의미가 있는 그런 지지와 저항 라인을 만들었다고 할 수 있으니까요. 아직 거래량적으로 보면 예전에 비해서 좀 많이 못 미치잖아요. 그럼 이게 기간 조정인 걸 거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충분히 그 기간대에 거래량을 다지면, 그러니까 하루에 이렇게 빵 터지든지 아니면은 여러 기간을 통해서 거래량을 모아가든지, 어쨌든 그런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거래량 동반하면서 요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죄송합니다. 강력하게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을 때 그때가 매수 타이밍일 것 같고, 혹은 이제 좀 지켜보시면서 좀 떨어져서 이런 241선, 이런 장기 평선에 지지를 받는지는 볼 필요 있을 것 같고, 혹은 요 정도까지 떨어지는 것도 같이 좀 관점해서 요 정도 라인에서 지지받는지 한 세 가지 정도 시나리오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 시점, 혹은 여기 뭐 구름대라든지 장기 평선을 받을 수 있는 시점, 이게 요거와 요거의 한 절반 정도 돼 보이네요. 혹은 요 라인 밑에 마지막 지지 라인에 지지받는지 그걸 좀 확인하시면서 매매 전략을 좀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세 개를 봐야 되니까 한국전력도 보면 한번 시세를 크게 줬다가 얘는 이제 연봉으로 보면 왔다 갔다 했죠.
89년 뭐 80 그 전에서부터 꽤 오랫동안 이제 상장이 됐다가 한번 이렇게 왔다가 갔다 갔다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는 약간 뭐 이런 식의 네 번 정도의 큰 파동을 그리면서 이제 지내왔고, 사실상 여기가 이제 거의 바닥권에서 밑에 쪽에서 이제 어쨌든 좀 그 내릴 만큼 내려온 여태까지 파동상으로 봤을 때는 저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얘도 한 1, 2, 3, 4, 5, 5년 동안 상승, 한 6년, 7년 동안 하락, 이걸 좀 반복해 왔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두산중공업처럼 향후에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겠다. 몇 년 동안 상승 모멘텀을 받는다면 여기 양봉이 연봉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섰고, 얘는 한 번에 시세를 확 줘서 두 번이지만 하나, 둘, 셋, 넷, 네 번, 하나, 둘, 셋, 넷, 네 번 정도 양봉을 줬죠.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연봉 중에 양봉이라고 생각을 하면 다시 연봉으로 왔지만 어쨌든 고가로 보면 이렇게 올랐으니까 한 5번 정도 양봉을 줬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연봉상으로 양봉으로 회복을 하면 사실은 좀 한 중장기 한 3년에서 5년 정도는 꾸준하게 오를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월봉상으로 해석은 그렇고요. 연봉상으로 보면 그렇네요. 연봉으로 보나 월봉으로 보면 또 비슷하겠죠? 조금 파동이 좀 세모단에서 보여진다 뿐이지. 근데 여기서 이제 주목할 점은 여기도 역시 거래량이 최근에 많이 생기면서, 여기 저점을 좀 다져가는 모양새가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고요. 사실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정책 리스크가 좀 있다 보니까 그게 좀 해소가 돼야지 어느 정도 이제 상승 모멘텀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렇고, 일봉으로 보면 얘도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보죠. 굉장히 오랫동안 이 장기 이평선을 못 뚫었죠. 241선이 이제 거의 그런 장기 이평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길게 보면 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그어지잖아요. 거기서 두들겨 맞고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여기서 이제 지지 받나 했더니 못 뚫고 내려서 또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근데 비로소 작년 한 11월 뭐 이때 한번 뚫어냈죠. 으라차차 뚫어내고 거래량이 생기면서 뚫어냈어요. 그 뒤에는 이 장기 평선상으로 어쨌든 지지받으면서 되고 있는 옆으로 좀 조정 아닌 그 횡보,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게 장기 평선을 어쨌든 뚫어냈고, 그 위에서 장기 평선 위에서 어쨌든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모양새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긍정적이에요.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좀 더 세부적으로 봐보면 거래량이 이제 이때까지 보면 거래량이 이때가 가장 유의미하겠죠. 이때가 유의미하겠죠. 거래량이 뭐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최근에도 뭐 좀 있었네요. 이 정도 관점으로 거래량을 한번 보시면 볼게요. 가장 거래량이 많았던 요때를 보면 요때의 고가 이제 뚫어먹고 내려왔던 때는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실은 이제 양봉의 시가, 요 종가 정도 될 수 있는데 종가가 유의미할까? 보면 종가도 유의미할 수 있는데요. 이제 어쨌든 고가에서 한번 라인을 그었으니까 종가보다는 이제 시가 정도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정도가 되겠네요. 요 두 번째로 거래량이 많았던 요 라인의 양봉의 종가 보면 이제 그 이후에 양봉의 종가 또 이때도 많았죠. 이때 시가 정도니까 약간 끌어올리면 이제 중간 정도, 이 정도의 이제 거래량이 좀 많아 보여요. 그게 사실은 의미가 있죠. 이전에서도 봤을 때도 여기가 이제 저항대 구간을 좀 받았다고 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어쨌든 지지를 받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뭐 세 번 정도의 이제 바닥 정도를 다지고 저점에 올라간 상태에서 요 라인을 여기서 뚫어냈죠. 뚫어냈고 여기서 2차 상승 시도를 하고, 어쨌든 여기서 저항을 뚫지 못하고 내려와서 여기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다시 떨어졌어요. 다시 떨어졌는데 현재는 어쨌든 요 라인 밑으로 내려가긴 했으나 요 정도 요런 저항대 라인이 있으려나요? 지금 여기서 이제 뚫어내지는 못했는데 여기서 이제 걸쳐져 가지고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최근에는 거래량이 수반된 상태에서 어쨌든 이 라인 자체를 이제 뚫어 올려낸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라인대가 지켜지는지가 이제 향후에 한국전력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지지받는 거를 좀 확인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 상태에서 향후에 노려볼 만한 구간대는 요 정도가 되겠죠. 이제 긍정적인 시나리오는 사실은 지금 현재 보면 일목 균형표 상으로 구름대를 이렇게 뚫어냈죠. 그 라인대가 기존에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위에 있었으면 지지 라인이지만 지금까지는 저항 라인을 할 수 있겠죠. 지금 요 라인대를 뚫어내지 못하고 여러 번 시도가 있었는데 뚫어내지 못하고 지금 완벽하게 뚫어내지 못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뚫어냈는데 이제 나중에 보조지표까지 같이 있으면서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이 구름대 라인을 한 번에 이렇게 뚫어내기 위해서는 어떤 개인들의 그냥 개미만의 힘으로는 힘들어요. 어쩐 뭐 특정 세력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기관이 될 수도 있고 외국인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자본의 힘이 들어간 부분이다. 그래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보조지표까지 같이 해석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올라갔고, 볼린저 밴드라는 게 있어요. 나중에 또 설명드릴게요. 볼린저 밴드 상단을 강하게 뚫어 올렸고, 그리고 양봉상으로 봤을 때 윗꼬리가 오면 이제 장대 양봉이겠죠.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저항 라인을 뚫고 올라갔고, 그러면은 이 양봉은 굉장히 강력한 기준봉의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이제 이 정도 라인은 지지받는다고 보여져요. 이 정도 라인은 지지받는다고 그런 관점에서 보고 향후에 이 정도, 이 정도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겠죠. 1차적으로. 여기서 뚫으면은 이제 여기서 지지받고 뚫으면 이제 더 상승을 하는 걸 기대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좀 만약에 그렇게 된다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연봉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좀 중기적인 관점으로 한 3년에서 5년 정도 봤을 때 상승 모멘텀을 갖게 되는 그런 좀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좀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전력은 이 정도까지 할게요. 아까 일봉 보셨죠? 이런 관점. 마지막으로 동국제강 간단히 하겠습니다. 이게 시간이 되려나 모르겠네. 동국제강은 예전에 한번 제가 그었었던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 동국제강은 연봉으로 봐도 얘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한국전력 같은 케이스 한번 이렇게 갔다가 내려오고 얘는 이제 모멘텀을 받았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이제 이 정도까지는 N자형으로 가가지고 하는 이런 목표치까지는 설정을 해볼 수 있겠죠. 해볼 수 있고 모멘텀을 이제 강하게 받은 타이밍이라고는 보여집니다. 일봉으로 보면 이제 굉장히 꾸준하게 올랐죠. 올랐는데 이제 얘는 이걸 보면 간단하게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되게 심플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쭉 우상향하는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중간에 이제 조정이 나왔을 때 그때 대응만 잘 하시면 돼요. 그래서 거래량이 이때 제일 많이 나왔죠. 이게 20분 만에 끝나는데 이제 2분 정도 남아서 간단히만 말씀드릴게요. 갖고 계신지 아니면은 매수를 고려 중이신지 그거에 따라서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거래량이 제일 많았던 때 시가, 그리고 위에 두드려 맞고 내려온 고가, 요 정도만 보면 많이 해석이 돼요.
그래서 요 라인이 이제 양봉의 시가 정도가 되고, 또 이때 거래가 많았던 게 여기 종가 정도 되죠. 거의 그 정도 라인에서 지지를 받는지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위에 라인을 뚫는지 지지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라인 사이가 많지가 않죠. 그래서 요 이제 기준선도 쭉 따라오고 장기 평선들이 모일 거예요. 아직 60일선이 따라 올라오려면 좀 남아있고, 구름대까지도 이제 어느 정도 남았죠. 그래서 요 구간대에서 기간적으로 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 이후에 향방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당장 이렇게 뚫고 올라가서 요 라인을 뚫고 올라가서 지지를 받는 거 확인하시고 사시든지, 매수를 임하시든지, 혹은 얘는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당장 이렇게 튀어 올라간다 한들 여기서 이제 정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렇게 올라갔을 때 사든지, 여기서 기면서 요 지지 라인을 확인하면서 구름대 맞고 반등을 시도하든지, 그 정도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국제강. 네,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